어디가? 구독과 좋아요. 오. 구독과 좋아요. 구독과 좋아요. 오. 구독과 좋아요. 큰 형님입니다.
근데 떠는가 봐.
아니, 라이브는 안 돼.
안 떴네?
라이브는 오십 명이 돼야 돼요. 이게 오십 명이 안 돼. 이게 지금 동영상 해갖고, 찍어갖고, 이제 만들어갖고, 어,
어. 네가? 어.
만들어.
어?
나 동영상을 만들었다고.
어디 보자.
한번 봐봐요. <laughs> 채널 안에 들어가갖고.
원투 낚시?
어, 그것도 내가 만들었죠.
바봉이?
어?
바봉이?
어, 바봉이.
본인이 낚시 갔었는데.
나가 이거 상무했지.
매직한 걸 네가 만든 거야?
응. 여기서 막, 뭐하고, 이제 다 끝까지 하면.